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의 근원입니다. 모든 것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어떻게 우주가 창조되었고 인간이 지음받았고 우리 인간이 어떻게 죄를 지어서 절망 가운데 있게 되었는데 우리에게 독생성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구원을 받은 그 놀라운 이야기가 다 담겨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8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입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꿔놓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내 갈 길을 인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전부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말씀이 삶이 되어야 됩니다. 시편 119편 9절과 11절을 말씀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말씀은 내 인생의 나침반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인생의 지침서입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말씀 안에 다 담겨 있습니다. 자동차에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길을 잘 갈 수 있듯이 삶의 내비게이션 나침반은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뿐입니다. 세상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말씀과 함께 전진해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에서 남을 살리고 치료하고 용서하고 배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